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접니다. 이렇게 영상을 처음 찍어봐가지고 좀 감이 안 잡히긴 한데 일단 브이로그가 이번 주엔 안 올라옵니다. 왜냐면 제가 몸살에 걸려가지고 저번 주부터 체력이 너무 말이 아니어서 브이로그에 쓸만한 영상을 못 찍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번 주 브이로그는 쉬고 대신에 저번 영상에 이제 제가 어떻게 가사를 쓰는지 궁금해. 뭐야? <laughs> 뭐야? <laughs> 이제 저번 영상에 제가 어떻게 가사를 쓰는지 궁금하다고 질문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마침 브이로그도 못 올리겠다, 잘 됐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예전에 올렸던 자작곡인 내가 들으려고 만든 노래를 예시로 제가 어떻게 가사를 쓰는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먼저 말씀드릴 거는 사실 이 영상을 올릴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친구들도 그렇고 음악하는 친구들도 그렇고 교수님들도 이렇게 유튜브에 자기 자작곡을 올리지 말라고 해요. 이런 저작권 문제 때문에. 근데 뭐 제가 이 노래를 그렇게 공들여 쓴 것도 아니고 뭐 설마 설마 남이 우울했던 경험을 베껴가는 인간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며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가사를 쓸 때 영감을 받는 부분은 크게 세 가지 정도인데, 첫 번째는 일상에서. 일상에서 그럴 때 있잖아요. 왜 양말 찾을 때 그냥 찾는 게 아니라 저는 노래를 부르거든요. 양말이 어딨지? 나와주세요 이러면서 노래를 부르는데, 이러다 보면 정말 뜻밖의 괜찮은 멜로디와 가사가 나와요. 그러면 이제 그걸 또 음성 메모를 하고, 두 번째는 감정 과잉. 저는 뭔가 감정이 극에 달했을 때 그거를 해소하려고 해요. 그걸 해소하는 방법이 저한테는 털어놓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다른 사람한테 얘기를 하거나 그러지 못할 때는 일기를 쓰거나 하는데, 이게 나중에 보면 아니 내가 이렇게 시적인 표현을 썼단 말이야? 이렇게 노래 가사같이 썼다고? 하면서 되게 뿌듯해할 때가 있어요. 그럼 이제 그렇게 잘 쓴 거를 곡에 쓰기도 하고, 세 번째는 자기 전에. 자기 전에 왜 그렇게 좋은 멜로디와 좋은 가사가 떠오르는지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막 밤을 새는데, 요번에 예시로 드는 이 내가 들으려고 만든 노래 같은 경우에는 3번 같은 경우였어요. 이 곡의 송폼 같은 경우는 송폼이 뭐냐면 우리가 말하는 1절, 2절, 뭐 코러스 이런 걸 song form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노래의 song form은 1절, 코러스, 2절 코러스, 브릿지, 코러스 이렇게. 그래서 1절에는 그 잠이 안 오는 밤 그 가사를 시작으로 생각이 많은 밤, 눈 감을 수 없는 밤, 해야 할 일은 많은데 그래서 더 잠이 안 오는 밤. 밤을 라임으로 써내려가긴 했는데 너무 이것만 나오면 딱딱할 수도 있으니까 중간에 해야 할 일은 많은데 로 한번 환기를 시켜주고 다시 그래서 더 잠이 안 오는 밤으로 마무리를 했어요. 그 다음에 코러스는 그럴 땐 이 노래를 들어줘. 그런 밤엔 이 노래를 들어줘. 밤을 지나 새벽 그리고 아침이 올 때까지 너와 함께할 이 노래를 들어줘. 여기서는 이제 이 노래를 들어줘가 라임이 되는 거죠. 그리고 중간에 앞에 말한 것처럼 살짝 환기도 시키고 이제 밤부터 아침이 올 때까지 너랑 같이 있겠다는 걸 그냥 직접적으로 표현을 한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2절은 1절이랑은 살짝 다른데 1절을 A라고 한다면 2절은 A-가 돼요. 어떻게 다르냐면 2절 가사가 어두워지는 밤, 차갑게 식은 방, 낙원을 찾아서 난, 눈 감아도 아득한 밤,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밤. 여기서 갑자기 난은 왜 나왔냐면 노래를 들어보시면 아는데 이 난을 기점으로 옥타브가 바뀌어요. 그냥 노래를 불러드리자면 어두워지는 밤, 차갑게 식은 방, 낙원을 찾아서 난 눈 감아도 아득한 밤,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밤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잔잔한 노래에서 한 옥타브가 갑자기 올라가 버리면 좀 어색할 것 같아서 이 난이 두 옥타브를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건 만약에 여러분이 곡을 쓸 때 옥타브가 바뀐다 그러면 이렇게 저처럼 뭐 중간에 이어지는 음을 안 넣으셔도 돼요. 그냥 이거는 저의 취향이고 제 음악 세계고 그냥 이 노래에 어울리는 음이었을 뿐이에요. 이게 정답이 아닙니다. 그리고 코러스도 똑같이 이제 앞이랑 다르게 한 옥타브가 올라가 있고, 그 다음에 나오는 브릿지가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던 밤, 그래서 더 길었던 밤이었다면 이 노래를 들어줘. 앞에 계속 라임으로 쓰였던 밤이랑 이 노래를 들어줘 가 나와서 브릿지가 짧지만 앞이랑 조금 통일성이 있죠. 그 다음에 나오는 코러스는 앞에 나왔던 코러스랑 멜로디도 좀 다르고 가사도 달라서 앞에 나왔던 코러스를 C라고 한다면 이제 얘는 C 다시, 조금 심오하게 들어가면 아예 D라고도 할 수 있을 정도로 다른데, 어떻게 다르냐면 원래 코러스가 어떤 멜로디냐면 그럴 땐 이 노래를 들어줘, 그런 밤엔 이 노래를 들어줘. 밤을 지나 새벽 그리고 아침이 올 때까지 너와 함께할 이 노래를 들어줘. 이렇게 뭔가 가사도 비슷하고 멜로디도 비슷한데 뒤에 나오는 코러스는 이제 옥타브가 올라갔고 이 브릿지에서 극대화된 다이나믹을 좀 더 끌고 간다는 느낌이 들게 이어지는 음이 등장을 해요. 이걸 브릿지랑 코러스까지 이어서 부른다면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던 밤, 그래서 더 길었던 밤이었다면 이 노래를 들어줘. 그러니까 이 노래를 들어줘. 그런 맘엔 이 노래를 들어줘. 혹시라도 밤이 길어져 네가 날 잊는다 해도 난 여기 있어. 이 노래를 들어줘. 이렇게 앞에 코러스랑 뒤에 코러스가 멜로디도 다르고 가사도 달라요. 이렇게 간주가 좀 나오다가 마지막 outro에 다시 옥타브가 내려가서 이 노래를 들어줘, 이렇게 노래가 마무리가 돼요. 제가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뭔가 규칙이 있는 것처럼 느껴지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절대 그렇지 않고요. 그냥 여러분이 보시면서 아, 쟤는 저렇게 쓰는구나, 그렇게 그냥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노래를 쓸 때 다 이렇게 쓰는 것도 아니고 특히 이 노래는 오히려 설명할 시간이 길 정도로 엄청 빨리 쓴 노래라서 그냥 여러분만의 음악 세계를 자유롭게 펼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곡을 쓸 때 어떻게 생각하고 곡을 쓰냐면 뭔가 제 감정을 음악으로 번역을 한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어떤 감정을 얘기할 때 화난다, 슬프다 이렇게 단어로 표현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사실 늘 그렇지만 않잖아요. 웃기지만 슬플 때도 있고 궁금하지만 겁날 때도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뭔가 감정이란 게 말로 표현하기엔 참 복잡한 건데 그거를 그냥 제가 느낀 대로 음악으로 표현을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노래를 쓸 때마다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노래가 나오고 정말 뜻밖의 상황에서 특이한 가사가 나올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알아주셨으면 하는 거는 아, 노래를 저렇게 써야 되는구나가 아니라 아, 그냥 쟤는 저렇게 쓰는구나, 나는 이렇게 써야지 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정말 참고용으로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또 제 채널에 새로운 영상이 생겼네요. <laughs> 누누이 얘기하지만 절대 정답이 아닙니다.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느덧 다음 주 목요일이 수능이네요. 만약에 구독자분들 중에 수험생분이 계시다면 잘 치르고 오셨으면 좋겠고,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에게 최고의 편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의심이나 안 좋은 감정은 꼭 내가 안 해도 되고, 또 여러분이 제일 잘 알잖아요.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고 얼마나 최선을 다했는지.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니까 정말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여태까지 준비한 것들 모두 다 보여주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일단 커버 영상으로 먼저 만나도록 하고 다다음 주엔 브이로그에서 만나도록 해요. <laughs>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laughs>